네, 안녕하세요. 리플스토리의 박 대표입니다. 자, 우선 최근 수이코인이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 대형 거래소인 바이낸스를 포함해서 지금 앱토스와 동일하게 여러 메이저 거래소에 동시 상장을 하면서 상장 첫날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었죠. 근데 수이코인은 많은 분들이 지금 단기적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수이코인은 단기적이 아니라 장기적인 인사이트로 봐야 되는 근거, 그리고 단기적으로 어떤 자리에 진입을 하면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좀 오늘 영상에서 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조금 있다가 바이낸스 현물 차트로 제가 수이코인 한 번 더 봐드릴 텐데, 자, 우선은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저점이다 라고 판단되는 지점인 1550원대 수이코인을 진입을 했고, 현재 기준으로 한 10% 정도 수익을 실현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첫날 수이코인이 상장할 때 진입을 하지 않고 여러 거래소에 동시 상장을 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물량을 소화하는 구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했고, 현재는 그 구간이 진행 중이다라고 생각되는 눌림목 구간에서 수이코인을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지금이 변곡점이다라는 건데, 지금 자리에서 익절을 하고 다음 자리에서 다시 재진입을 할지, 아니면 현재 기준으로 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수익을 조금 더 챙겨가야 되는지, 그런 거를 판단을 하는 자리가 지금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는데, 자, 오늘은 수이코인의 뭐 장점, 단점, 그러니까 뭐 수익적인 부분, 뭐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라 그냥 블록체인 자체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만약에 오늘 여기서 매도를 하고 수익을 챙겨간다라고 하면 다음 매수 자리가 어딘지, 이런 것들도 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테니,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최근에 수이코인이 주목을 받는 이유가, 우선 신규 상장 코인이다. 근데 구 페이스북이죠. 그리고 현재 이제 메타, 사명이 메타인데, 해당 글로벌 기업에서 밀고 있는 코인이다. 해당 개발자, 해당 글로벌 기업의 이 개발자들이 개발을 한 코인이다 라는 거고, 업비트만 만약에 상장을 했다, 만약에 빗썸만 상장을 했다라고 하면 이렇게 폭발적인 상승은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근데 바이낸스를 포함해서 해외 대형 거래소들 동시 상장이고, 그리고 국내에서 뭐 삼성이라든지 그리고 유명한 게임 회사인 NC도 한 500억 가량을 투자를 했죠. 근데 분명히 이런 대기업에서 투자를 한 이유는 이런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신규 상장 코인이기 때문에 우선은 지금 다른 코인들 보면 단적인 예로 이런 디센트럴랜드 코인이 비트코인이 이번에 16K에서 뭐 31K까지 한 두 배가 넘게 상승을 했는데, 상승폭이 굉장히 미미해요. 미니 불장임에도 불구하고. 자, 이런 이유가 바로 여기 이제 매물대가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상승폭이 미미하다라는 건데, 자, 글로벌 대기업에서 만든 신규 상장 코인이다. 위에 매물대 시체밭이 없다라는 게 우선 가장 큰 메릿이죠. 자, 우선 이 주황색 선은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자, 작년에 지금 알트코인 물리신 분들이 자, 비트코인이 지금 1월부터 16K에서 31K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두 배가 넘게 상승이 나왔는데, 자, 지금 알트코인들, 자, 비트코인보다 지금 비트코인이 두 배가 올랐는데, 자, 알트코인 두 배 이상 오른 코인 많이 찾기는 힘듭니다. 자, 우선 그 이유가 자, 코인 시장이 최근에 좀 불확실해지면서 지금 알트코인 투자보다는 사실 안전한 좀 비트코인으로 매수를 하자 라는 좀 투심이 우선 좀 깔려 있고, 지금 현재 코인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자, 알트코인보다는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자, 이쪽으로 투자 매수세가 많이 들어온다라는 거고, 자, 테더 dominance를 보면 답이 확실히 나와 있죠. 그래서 중요한 건 현재 비트코인의 자금이 몰리고 있다. 그래서 많은 알트코인들이 자, 이렇게 비트코인이랑 같이 자, 커플링돼서 움직이는 코인이 많이 없어요. 지금 딱 상황을 놓고 보면 자, 비트코인이 이렇게 오르면 알트코인은 자, 이렇게 올라야 되는데, 자, 비트코인이 이렇게 오를 때 알트코인이 이렇게 올랐다가 자, 비트코인 빠지면은 비트코인보다 2배, 3배가 넘게 빠지는 게 지금 정확한 코인 시장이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비트코인과 다른 알트코인들이 가격이 같이 움직이지 않는 decoupling인 알트코인들이 많습니다. 자, 근데 현재 수이코인 보시면은 자, 비트코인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고, 비트코인 빠지면 같이 빠지고, 자, 비트코인 올라가면 수이코인 같이 상승 나오고, 자, 지금 핵심만 말씀을 드리면 비트코인이랑 정확히 완벽하게 커플링이 돼서 같이 움직이고 있다. 자, 라는 거죠. 자, 근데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수이코인이 자, 신규 상장을 했기 때문에 자, 위쪽에 시체밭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앱토스도 자, 4,000원부터 장기간에 한 달 만에 거의 600%가 넘는 상승이 나왔고, 지금 이 수이코인도 자, 투자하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앱토스와 비교를 하고 있다. 근데 동일한 조건입니다. 현재 오히려 이 앱토스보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가면 더 갔지, 자, 조건 자체, 컨디션 자체는 결코 나쁘지 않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이 수이코인, 자, 어떤 코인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수이코인 백서를 보시면은 백서에 명확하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수이코인의 목표는 자, 이더리움을 능가하는 smart contract가 가능한 블록체인을 만들겠다라는 거고, 자, 블록체인 기술만 놓고 보면 자, 이 smart contract가 실현되기 위한 조건 자체는 수이코인이 훨씬 낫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코인 시장에서 뭐 smart contract라는 뭐 단어가 2년, 3년 전부터 나왔는데, 자, 실제로 이 smart contract, 자, 뭐 소액 거래, NFT 거래를 제외하고 여기서 이제 거래를 하는 뭐 글로벌 대기업들은 없죠. 이 페이스북 개발자가 만든 이 수이코인은 자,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우선 여기서 왜 계약을 안 하냐라고 하면, 자, 바로 이 코인의 단점, 불확실성이죠. 여기서 계약을 했다가 지금 최근에 뭐 해킹 문제도 많은데, 자, 이 현재 이 페이스북 개발자들이 만든 이 수이코인의 핵심은 바로 안전이죠. 그리고 이 페이스북에 지금 좀 있으면 한국에도 이 수이코인이 뭐 컨퍼런스를 개최를 하는데, 자, 컨퍼런스 하는 이유가 지금 개발자들을 추가적으로 고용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뭐 페이스북의 기술력이다, 라고 하면 충분한 이 secure 안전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개런티가 돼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이 수이코인의 단점으로 얘기하는 게, 자, 이 수이코인의 유통량이죠. 자, 지금 100억 개가 최종으로 유통이 될 예정인데, 자, 지금 앱토스가 10억 개예요. 근데 앱토스의 10억 개도 많다라고 했는데, 야, 이거 100억 개다, 너무 많다, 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우선 유통 구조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자, 우선 100억 개 중에 뭐 팀 물량, 재단 물량, 커뮤니티 물량이 한 40% 정도가 됩니다. 근데 보통 이런 것들은 뭐 lockup 기간이 최소 1년에서 한 3년 정도, 그리고 길면 5년짜리도 있죠. 그래서 이 물량은 당분간 풀리지 않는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나머지 이제 60억 개의 물량 중에 자, 무려 40억 개가 자, staking 보상 물량이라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 수이코인이 staking 기능이 활성화가 된다라고 하면, 자, 여기 이제 staking을 맡기면은 이 staking 보상 물량으로 40억 개를 미리 셋업을 해놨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단기적으로 물량이 많다, 많이 풀린다라고 하더라도 한 25억 개 정도, 맥시멈 25억 개 정도 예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100억 개는 지금 풀리는 물량이 절대 아니다 라는 거고, 단기적으로 좀 기술적인 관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드리면, 자, 우선은 제가 영상 초반부에 자, 지금 수이코인 이쪽 부근에서 진입을 했는데 지금 좀 팔아야 될지 고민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그 이유가, 자, 우선은 아직 자, 여기서 들어왔던 자, 볼륨을 좀 보시면, 자, 이쪽 첫날에, 상장 첫날에 들어왔던 이 거래량을 아직까지 소화를 못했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자, 그 이유는 아직도 이 수이코인이 자, 하락 추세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이쪽 자리에서 원래 이렇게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줘야 되는 자리인데, 자, 추세 자체가 지금 상방을 돌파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뭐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 건데 비트코인도 추가적인 하락세가 좀 예상이 되는 상황이죠. 자, 근데 우리가 지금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지표가 바로 이 1달러죠. 그래서 1달러 부근에서 자, 단기적으로 지지가 두 번 나왔기 때문에 아마 이쪽 자리까지 한번 빠졌다가 결국 이렇게 삼각 수렴을 하면서 상승이 크게 한번 나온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스토리 공개 정보방 계신 분들은 뭐 1,400원 부근에서 매수하셔서 현재 한 10% 정도 수익권이기 때문에 굳이 아직 추세가 뭐 꺾이지 않은 상황에서 자, 지금 이 자리에서 자, 수익코인 홀딩할 필요 없고 여기서 이제 익절을 한번 하고 자, 이쪽 부근에서 재진입을 하면 된다라는 거죠. 손익비가 안 나오는 자리에서 굳이 들고 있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 그리고 지금 저점이 1달러 부근에서 완벽하게 형성이 됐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좀 들어갈 만한 손익비가 충분히 나오죠. 자, 그리고 지금 여러 on-chain 지표들을 봤을 때 자, 여기서 들어왔던 이 매수 물량이 추가적으로 소화되는 구간이 분명히 한 번 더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고, 자, 현재 코인 100%, 자, 리플스토리 공개 정보방은 자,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 자, 이번에 정보방 들어오신 분들은 똑같이 수이코인 1,400원 부근에 같이 잡아서 현재 다들 10% 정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볼 수 없는 뭐 여러 on-chain 지표나 그리고 이런 추세적인 대응, 자, 이런 차트를 계속 보고 있어야지 뭐 작도도 가능하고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근데 방에 이제 뭐 트레이더들이 한 3명 정도가 계신데, 자, 각각 이렇게 코인들을 하나씩 섹터를 맡아서 자, 훌륭한 타점을 100% 무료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계시니 전문가의 도움이 좀 필요하다. 자, 코인 하락장을 혼자 대응하기 너무 어렵다. 자, 손실이 너무 크다 라고 하시는 분들, 유료로 운영이 되는 방이 아니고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자, 리플스토리 구독자인데 좀 도와주세요 라고 상단에 자, 제 개인 연락처로 뭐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자, 링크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차트를 좀 보시면, 자, 제가 좀 전에 수이코인이랑 비트코인은 현재 완벽하게 커플링돼서 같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저희 리플스토리 공개정보방에서 제가 31K부터 자, 비트코인 지금 고점이다. 자, 지금부터 이런 식으로 하락 impulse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 관점을 제가 4월 중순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27K를 이탈을 했고, 자, 어제 이 자리 돌파 못하면서 다시 한번 추가 하락 나온다라고 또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이 하락 impulse가 끝나는 지점이 아마 이쪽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5K까지 추가적으로 비트코인 하락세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자, 조금은 좀 추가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근데 이게 뭐 수익코인의 문제가 아니라 뭐 비트코인이 빠지는데 어쩌겠습니까? 그래서 좀 손익비 나오는 자리는 좀 기다리면 수이코인 매수 자리가 분명히 나오기 때문에 자, 철저하게 자, 대응만 잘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자, 리플스토리 공개 정보방 자, 바로 링크 드리면서 자, 같이 좀 수익 볼 수 있게끔 투자 길잡이 역할 제대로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